그 현재 이제 부동산 증여 문제, 자녀의 특목고 입학, 과거의 학벌주의 조장 이제 발언 이런 것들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으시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증여와 관련하여 쪼개기 증여나 이제 대물림 증여가 얘기되고 있는데 이것들은 증여를 받으면서 세무 전문가나 법률 전문가들의 상담을 다 하셔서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거 맞습니까?
네, 그렇게 부탁을 드렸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처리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법적인 문제를 떠나가지고 이제 상식적으로는 이제 국민들 눈높이에서 보면 납득하기가 일정하기 어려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건대 후보자께서는 그동안에 또 살아온 이력이나 또 경력 이런 걸 보면은 대단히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엄격하기도 하고 가치를 존중해서 해온 분이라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몰랐다고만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럼 이후에라도 이 문제를 처리할 생각은 있습니까? 좀 의논하셔가지고.
네, 저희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잘못된 구조가 있다면, 예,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어떤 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오늘 저는 전반적으로 세금 문제를 많이 제기들 하시고 하는데 보면서 한편으로 뭐 청문회장에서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사람이 좀 더 내야 된다. 세금을 더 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시는 한편에서는 부유세나 이런 것을 좀 하자 그러면 왜 그렇게도 또 반대하는지, 있는 사람이 더 어쨌든 가치를 지켜줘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또 모순된 얘기를 들으면서 자리에 앉아있으면 좀 쓸쓸한 마음도 사실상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이제 표현 문구 하나라도 어쨌든 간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어떤 의도에서 했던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하나의 문구에 어쨌든 여러 가지 사람들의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이런 부분 충분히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각별하게 앞으로 좀 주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앞으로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겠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한 가지 좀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지금 사실은 많은 노동자들이 구조조정이 되고 길거리를 쫓겨나고 있잖아요. 쫓겨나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지역이나 이런 데 가면 기업 의존성이 강하다 보니까 특히 대기업이 있는 지역이 어려워지거나 노동자들이 일시적으로 어쨌든 간에 많은 사람들이 해고를 당하거나 이러면 지역 경제가 사실상 초토화되는 어떤 과정이 있거든요. 이거는 기업 지원과는 무관하게 지역 경제 전반이 무너짐으로 인해 가지고 지역 기반이 허물어지는 이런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제가 있는 울산 동구 같은 조선산업이 어려워지면서 3만 명 이상이 길거리로 내몰렸단 말입니다. 이들의 일자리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고 또 지역 경제 전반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원룸이 텅텅 비어져 버렸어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지역 경제가 뭐 완전히 무너져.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이 중소기업청에서 별로 없었어요. 개별 개별의 어떤 동안에 있는데 지역 전반이 어려워질 때 어떻게 할 건지 여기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종합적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되지 않겠나 여기는데 거기를 좀 그렇게 강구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존경하는 김종훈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예.
지금 보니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그동안 이제 청이다 보니까 그렇게 자발적으로 그런 특정 지역을 이렇게 지원하는 부분이 상당히 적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신 거 유념해서 저는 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예, 한번 계획을 구체적으로 한번 세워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네,
그리고 우리 사회에 사실은 일자리는 중소기업에 대부분 있지 않습니까? 대체적으로 산출 근거를 보면 한 88% 정도 일자리가 중소기업에 있는데, 이런 전반에 대한 어떤 지원의 어떤 문제도 있지만 제가 보건대 갑을관계를 어떻게 조정하고 규정을 하느냐의 문제가 가장 심각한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뭐 기업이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뭐 자르는 게 하청부터 자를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이 해지되는 것도 있지만 노동자 일자리도 동시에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어려워지는데, 지원도 저는 중요하지만은 갑을관계에서 원칙을 어떻게 세우느냐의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는 것이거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대안을 좀 찾아야 된다. 계속적으로 가면 의존적 어떤 그것도 문제지만은 갑이 하는 대로 저 따라가야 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원리 원칙을 새롭게 좀 규정해야 된다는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대로 지금 우리 경제가 이게 2차 하도급, 3차 하도급 막 이런 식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정부가 지원을 해서
예, 시간이 없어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 좀 했습니다. 은행 대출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도 보면 어려운 사람이 더 돈을 못 빌려요. 그러니까 뭐 중소기업이나 이런 돈을 빌리러 가면 담보 가져오라 그러고 보증 세우라 하고 이러니까 그거 되면은 다른 장사하죠. 잘 되니까 어려우니까 뭔가를 좀 이렇게 가서 좀 챙겨달라 그러면 대기업에 비해서 중소기업이 훨씬 더 어렵게 까다롭고 이렇단 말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완화하거나 근본적인 대책을 좀 세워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이런 어떤 제도적 방향까지도 좀 세우실 의향이 있으신지 의견을 좀 말씀해 주세요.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은행 대출이 수익성을 따지지 않을 수 없다 보니까 그런데 저희가 정부가 지원하는 것 부분에 대해서만은 최소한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런 공공성을 충분히 반영하도록 뭐 저도 평상시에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요. 그런 부분을 더 어떻게 더 확보할 수 있는지 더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김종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어기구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후보자님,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지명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청문회가 정말 중요한 정책 검증 청문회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 홍종학 후보자님을 청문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홍종학 후보님의 장모님을 청문회 하는 것 같아가지고 매우 안타깝습니다. 우리 후보자님께서는 그간 학자로 또 시민단체 활동가로 또 19대 국회의원 하시면서 평생 경제민주화와 중소기업 보호 그리고 조세정의를 위해서 활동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여러 분야가 있는데 왜 이 경제민주화 중소기업보호 조세정의를 위해서 주안점을 두고 활동하셨습니까?
네, 말씀드린 대로 세계 경제가 지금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양극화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고요. 그 양극화를 방치하게 되면 결국에는 근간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무너져서 대기업의 경쟁력도 떨어진다고 하는 것이 경제 이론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론에 따라서 지금 정부가 최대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것이 우리 대기업의 경쟁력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 그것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얘기를 했는데 정책에 크게 반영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본 의원도 우리 후보자님과 동일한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사이에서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있지만 가장 시급히 해결될 문제가 바로 이 재벌 대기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격차를 줄여서 사회 양극화를 극복하고 사회 통합을 이뤄내서 미래로 나아가는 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뭐 그 여러 가지 불공정거래, 아까 뭐 기술 탈취 말씀, 주안점을 두시고 말씀하셨고요. 또 일감 몰아주기, 문어발식 경영 이런 공정거래를, 불공정거래를 바로잡아야 되는데, 장관님이 되시면 이 분야에 핵심을 걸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기업에 대해서도 그 혁신, 저는 대기업이 40년 전에는 다 혁신기업이었고 벤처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대기업들이 나오지 않는 게 문제고요. 지금 대기업들이 바로 그렇게 혁신 경쟁을 하기 위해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기술력이 높아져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불공정 거래 때문에 중소기업의 기술력이 자꾸 낮아지다 보니까 대기업의 경쟁력도 훼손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네. 꼭 그 공정한 거래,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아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90% 이상을 고용을 책임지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소상공인들이 살아야 우리 경제가 희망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중소기업들이 많이 어려운데 왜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근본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이 세계화 기술 진보가 중소기업에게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소기업들이 혁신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여건들이 지금 여의치 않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그런 쪽으로 좀 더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들이 대기업에 종속되는 비율이 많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같이 기술 경쟁을 해서 함께 상생하는 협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지금 중소기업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이게 정부 정책도 주로 대기업, 수출기업 이런 기업 위주로 폈다고 부인하지 않죠?
그렇습니다.
이 정책을 이제는 패러다임을 바꿔서 이 중소기업, 소상공인 중심으로 가야 된다.
네.
그래야 양극화를 극복해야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는 기업들, 재벌들은 더 잘 나가게 하고, 제가 보기에는 재벌들 같은 경우는 상당한 그 사내 요구금도 있고 충분히 인적자본과 물적자본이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정부가 케어를 하지 않아도 돈만 되면 다 투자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데 이 그동안 낙후된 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은 인적, 물적 자본에서 매우 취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 양극화의 갭을 줄여주려면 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한테 지원되는, 직접적으로 지원되는 그런 그 정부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문재인 정부가 중소벤처기업부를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후보님을 모셨다. 매우 잘했다 생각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를 만든 핵심 사항이고요. 그래서 중소 상공인들을 돕는 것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혁신성장과 소득주도 성장을 하는 일자리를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살아온 이력이나 또 경력 이런 걸 보면은 대단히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엄격하기도 하고 가치를 존중해서 해온 분이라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몰랐다고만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럼 이후에라도 이 문제를 처리할 생각은 있습니까? 좀 의논하셔가지고 혹시 잘못된 구조가 있다면, 예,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어떤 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저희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오늘 저는 전반적으로 세금 문제를 많이 제기들 하시고 하는데 보면서 한편으로 뭐 청문회장에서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사람이 좀 더 내야 된다. 세금을 더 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시는 한편에서는 부유세나 이런 것을 좀 하자 그러면 왜 그렇게도 또 반대하는지, 있는 사람이 더 어쨌든 가치를 지켜줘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또 모순된 얘기를 들으면서 자리에 앉아있으면 좀 쓸쓸한 마음도 사실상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이제 표현 문구 하나라도 어쨌든 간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어떤 의도에서 했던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하나의 문구에 어쨌든 여러 가지 사람들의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이런 부분 충분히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각별하게 앞으로 좀 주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앞으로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겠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한 가지 좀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지금 사실은 많은 노동자들이 구조조정이 되고 길거리를 쫓겨나고 있잖아요. 쫓겨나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지역이나 이런 데 가면 기업 의존성이 강하다 보니까 특히 대기업이 있는 지역이 어려워지거나 노동자들이 일시적으로 어쨌든 간에 많은 사람들이 해고를 당하거나 이러면 지역 경제가 사실상 초토화되는 어떤 과정이 있거든요. 이거는 기업 지원과는 무관하게 지역 경제 전반이 무너짐으로 인해 가지고 지역 기반이 허물어지는 이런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제가 있는 울산 동구 같은 조선산업이 어려워지면서 3만 명 이상이 길거리로 내몰렸단 말입니다. 이들의 일자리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고 또 지역 경제 전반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원룸이 텅텅 비어져 버렸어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지역 경제가 뭐 완전히 무너져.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이 중소기업청에서 별로 없었어요.
개별 개별의 어떤 간에 있는데 지역 전반이 어려워질 때 어떻게 할 건지 여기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종합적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되지 않겠나 여기는데 거기를 좀 그렇게 강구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존경하는 우리 김종훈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예.
지금 보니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그동안 이제 청이다 보니까 그렇게 자발적으로 그런 특정 지역을 이렇게 지원하는 부분이 상당히 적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신 거 유념해.
는 그 현재 이제 부동산 증여 문제, 자녀의 특목고 입학, 과거의 학벌주의 조장 이제 발언 이런 것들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으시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증여와 관련하여 쪼개기 증여나 이제 대물림 증여가 얘기되고 있는데 이것들은 증여를 받으면서 세무 전문가나 법률 전문가들의 상담을 다 하셔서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거 맞습니까?
네, 그렇게 부탁을 드렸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처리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법적인 문제를 떠나가지고 이제 상식적으로는 이제 국민들 눈높이에서 보면 납득하기가 일정하기 어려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건대 후보자께서는 그동안에